생각은 어렸을 때부터 있었죠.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강렬했었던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우리나라 왜 이렇게 못 살지? 저희 집은 좀 잘 사는 편이었고, 또 제 어머니가 이제 영어를 잘 하셔서 그때는 이제 주로 선교사들이 그래도 재원이던 시절이었죠. 아니면 대사관. 그리고 이제 걸스카웃을 저희 어머니가 시작을 하셨어서 그거 열심히 이제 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들도 많이 만나고 그분들 가끔 집에도 오시고 이제 우리도 초대받아 가기도 하고 비교적 많이 접했었는데, 이제 그야말로 미군 집차가 부웅 하고 지나가면 애들이 막 쫓아가고, 그러면 뒤로 이렇게 던지는 친구들도 있고, 좀 친절한 친구는 차 세워가지고 와서 이렇게 나눠주는 애들도 있고, 그게 너무 슬펐어요, 어린 시절에. 그러니까 그게 쭉 이어지면서 하여간 저들과 같은 눈높이로 살고 싶다. 이제 그게 굉장히 강하게 있었죠. 그런데 또 하나는 뭐가 있었냐면, 그 하루는 제가 중학교쯤 됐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TV가 아마 KBS밖에 없었을 때였을 거예요. 저기 레바논이 폭격을 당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그거를 보시다가 후다다닥 사무실로 가셔가지고 뭘 막 쓰시는 거예요. 레바논에 있는 친구한테 편지를 쓰시는 거야. 그러니까 저에게 있어서의 레바논은 그냥 TV에 저기 먼 세상, 저 바다 건너 어딘지도 모르는 거기 저기 폭격을 당했구나 정도의 느낌이었지만, 제 어머니께는 그 아름다운 레바논의 모습, 그리고 거기에 있는 그 친구들, 그들에 대한 안부, 지구가 이미 그 시절에 편지를 쓰려면 에어로그램에다 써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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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서 해서 이제 보내야 되던 그 시절인데, 그러니까 에어로그램을 늘 이만큼 가지고 계셨어요. 거기 가서 바로 그 편지를 쓰시곤 했는데, 저희 어머니 책상 위에는 늘 지구본이 있었어요. 세상을 품는 거, 그거를 이제 어머니께 배웠죠. 그러니까 세계 회장이 되시더라고요. 항상 지구본을 보고 계시더니 결국은 회원이 600만 명이 넘는 그런 세계적인 기구의 회장이 되시더라고요. 왜 사람들이 어머니를 뽑았을까? 그러니까 그 조직이 많은 곳에서 사실 그러는데 영국과 미국에서 서로 힘겨루기들을 하는 데가 많이 있죠. 그러니까 회장이 늘 두 나라에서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처음으로 아시아 여인이 세계회장이 된 그런 사건이었죠. 그러면 왜 사람들은 저 아시아 여성을 뽑았을까? 그들에게 제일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고 믿은 상대를 골랐을 거예요. 그런 생각이 이렇게 이제 쭉 이어진 거죠. 소위 이제 세계 최고 소리를 듣기 시작하니까, 그게 이제 세월이 좀 흐르니까 이제 좀 더 적극적으로 베풀어야 되겠다. 지금 싸우는 것이 아니고 세상을 품어야 되는 거로구나.
우리나라가 이제는 그야말로 원조받고 give me chocolate 하던 그 나라에서는 이제 벗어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이제 계속 하게 되니까 이제는 그동안 축적되어 온 것들에서 우리가 세상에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좀 해보자. 자원봉사는 하나의 뿌리는 저희 어머니로부터, 이분이 1951년에 걸스카웃을 시작하셨는데 그 걸스카웃에서 배우신 가장 핵심이 자원봉사였던 것 같아요. 12년을 정말 하드 트레이닝을 받으셨는데, 그런데 제가 이제 자원봉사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접하게 된 게 한국자원봉사협의회라는 곳인데 거기 제가 상임대표가 떨거덕 됐죠. 인연이라고는 누구 아들이라는 게, 그래가지고 제가 엄마 찬스로 이게 지금 상임대표가 됐습니다. 그거 외에는 될 이유가 없는 사람이 됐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 웃고 그랬는데, 그때 제가 던진 질문이 자원봉사란 무엇인가, 그걸 좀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 누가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세요. 시원스럽게 대답하시는 분을 못 본 거예요. 정말 걸리는 게 뭔가면요, 자원봉사라는 게 스스로 알아서잖아요. 누가 시켜서가 아니고. 거기다가 대가가 없대. 그걸 뭐라고 설득해야 되죠? 하셔야 돼요. 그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 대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굉장히 여러 해를 했어요. 그 질문을 화두처럼 붙들고 이래야만 하는 거였어요. 자원봉사는 너 자신에게 가장 좋은 거야. 그거를 설득할 수 있어야만 설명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Volunteer 그러면 보통 자경대를 이야기를 해요. 너 안 지켜주니까. 우리 스스로 지켜야 되잖아. 그러니까 자원봉사의 뿌리는 주인의식인 거예요. 나의 주인으로 사는 거, 우리 소사이어티의 주인으로 사는 거, 제일 크게는 국가까지도 주인으로 사는 거. 그거를 경험하지 못한 우리가 어떻게 저걸 배우냐. 공부를 해야 될 텐데. 그 공부를 시키는 전 제일 좋은 자료가 자원봉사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요즘 MZ를요, 3요라고 한다라는 얘기 아세요? 아니, 신문에서 봤는데 이걸요? 내가요? 왜요? 저는 그 세 가지 질문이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그 얘기를 할 때는 아니, 시키면 시키는 대로 좀 하지, 저것들이 뭘 저렇게 따지고 묻고 그래 라고 이야기를 하시겠지만, 저는 청년들에게 그렇게 얘기해요. 나는 70살짜리 MZ다. 저는 그렇게 자랐거든요. 모든 것에 질문을 던지고 그래가지고 어른들한테 많이 쥐어박히기도 하고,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대학을 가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이제 이러고 고민하고 앉았으니까 이제 제 형이 와가지고 구박을 하죠. 야 임마, 그러는 동안에 저기 책 한 줄이라도 더 봐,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질문을 할 줄 아는 거예요, 요즘 젊은 애들이. 그러니까 이걸요? 그래 이걸. 내가요? 그래 네가. 왜요?
이렇고 이렇고 이러니까 그거를 설득할 수 있으면 그러면 얘네들은 움직일 거다. 이해해서 움직여야 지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에 정말 돌연변이 세대가 하나 나왔다. 근데 젊은 애들은 들어요. 그러니까 뭔 소리예요? 내가 들어볼게요. 내가 판단할게요. 그러니 얼마나 이뻐요. 그 청년 세대들이 우리나라를 바꿔주기를 바라면서 네. 헬리녹스는 제 이제 아들아이가 소위 이제 선장이 돼 있죠. 그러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자기 색깔을 만들어 나가죠. 잘해요. 고맙게도 잘하는데 제 색깔은 아니에요. 아들의 색깔은. 그러니까 헬리녹스의 색깔은 조금 그러니까 럭셔리, 패션 그런 쪽의 이미지, 그리고 이제 백패킹, 경량 그런 쪽으로 조금 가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이클라라고 제 이름을 건 브랜드를 다시 하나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거는 조금 더 그러니까 자원봉사 쪽, 자연과 인간이 조금 더 친해지는 쪽, 그래서 그 길을 자꾸 열고 거기서 다양한 활동들이 이루어질 수 있고, 예를 들면 뭐 사실 영화를 찍어도요, 밖에 나가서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director's chair는 있는데 스태프 체어들은 별로 없어요. 되게 서 있거나 귀퉁이에 쭈그리고 앉아서 담배 피거나, 그 사람들도 의자에 앉히고 싶고요. 그 사람들 쉬는 공간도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고 지금 오늘 아침에 제가 그 작가 만나고 온 것도 지금 재해구호용, 재난구호용 텐트, 요 전번에 그 튀르키예 때 텐트를 몇천 동을 보냈거든요. 그리고 옛날에는 그 유엔 난민기구 텐트도 개발해줬고 그랬는데 제가 그 아쉬웠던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제는 정말 그들에게 맞는, 그리고 그들이 품위를 지키면서 살 수 있는, 비록 텐트지만 아름다운 텐트촌, 디즈니랜드 같은 그런 거를 만들어주고 싶죠. 이게 우리 직원들한테 좀 미안하기는 한데 제이클라는 돈 벌 궁리를 안 하니까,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조금 고민이긴 한데 이것도 돈을 열심히 벌어야 또 이게 사업이 확장이 될 거잖아요. 그렇기는 한데 그렇더라도 이제 방향이 조금 다른 거죠. 그러니까 소비자들도 벌써 조금씩 눈치를 채더라고요. 제이클라는 조금 더 헤비 듀티, 초경량보다는 좀 더 편안함, 이런 거를 추구하는구나, 뭐 이렇게들 느끼더라고요. 근데 이제 헬리녹스는 헬리녹스대로 또 열심히 도와주죠. 애비가 안 도와주면 누가 도와줘요?